개발자에게 픽셀 두 토막 수정을 부탁하였으나 돌아오는 대답은 그것은 불가능하오. 불가능한 까닭을 들어도 당최 알아듣지 못하겠으니 도대체 어찌 그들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옵니까?
생각보다요, 이 개발자와 이 요청하시는 분들이 시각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소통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. 실전 예제입니다. 성별 데이터를요, 남자에서 male로 바꿔주세요. 또는 남자에서 뭐 남성으로 바꿔주세요. 시간이 걸린대. 왜 걸릴까요? 생각을 해보세요. 기존에 남자로 들어오던 값을 남성으로 변경할 거예요. 그러면 데이터 정합성이 깨지죠. 앞에서 남자라고 받았던 것들을 이제 뒤에서 남성이라고 받으면 이 남자와 남성이 같은 걸 우리는 알지만 컴퓨터는 모르죠. 그러니까 통계 낼 때 다 깨지겠죠. 그리고 이 남자라고 하는 값이 넘어오는 구간들이 있겠죠. 이걸 다 남성으로 올려줘야 돼. 또 이렇게 놔두면 남자만 바꾸면 안 되겠죠. 여자도 여성으로 바꿔야 돼. 그러면 이게 다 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의 근간이 바뀌는 케이스들에 대해서는 특히나 많이 이 나비 효과가 커집니다. 재밌죠? <laughs> 이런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게 다 바꿔야 된다는 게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은 거예요.